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이오스입니다. 코인의 일 세대 원년 멤버로 트론 이전에 전송을 담당했던 빠른 transaction의 코인이죠. 이 전세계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장기 투자자 또한 굉장히 많은 코인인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이오스의 차트를 분석해 드리면서 지금 현재 상황과 매수해도 될 만한 지점은 어디인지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이십일일에 비트코인 캐시 매수 신호 바로 같이 받아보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나간 신호 똑같이 전송해 드렸었고, 삼월 삼십일일 단 십 일 만에 육십오 퍼센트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현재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없지 않지만 다른 코인들의 상승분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수익 전환 이후에 다른 코인을 재진입 대기 중이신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시면 보시는 것처럼 진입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잡아드리니까 지정가 매매로 걸어놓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시간도 아끼면서 수익 또한 저희 전문가와 함께 확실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고 현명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오스 차트를 계속해서 보게 되시면 올해 삼월에 임펄스 파동이 한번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이 삼 파동은 무조건 임펄스 파동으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일, 이 파동으로 보고 삼 파동이 진행이 되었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 피보나치 기준으로 여기서 일 점 육일팔 구간에서 조정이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일, 이, 삼, 사, 오로 일 파동의 엔딩이 나온 상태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재 조정이 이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인데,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으면서 한 번 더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이 비트코인의 하락은 차치하더라도 A, B 그리고 C로 한 번 더 조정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정상적인 조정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일 파동의 피보나치 그었을 때 이 조정을 large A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영 점 오까지 조정을 주었었기 때문에 이 C파동은 영 점 칠팔육 구간 천백칠십 원 부근까지 하락한다는 걸 유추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삼 파동이 나와 줄 것이고, 이 삼 파동은 일 점 육일팔 부근까지 상승을 할 것이기 때문에 바로 이천육백 원 부근이 매도해야 될 만한 첫 번째 지점이 되겠습니다. 수익률은 단순 매매 시에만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오는 셈인데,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러한 상승분을 전부 수익 전환할 준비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이고, 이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이 여부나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계산하면서 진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여러분이 앞으로 이 상승을 모두 수익 전환하지 못할 것 같다 하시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에 동참하셔서 편하고 안전하게 수익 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